제가 담임 목사로 이제 목회를 하면서 가장 마음에 소원하는 것과 또 가장 신경 쓰는 게 뭘까 하면 당연히 우리 일산영문교회 성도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는 겁니다. 목사에게 있어서 그것보다 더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을까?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목사에게 주어진 역할은 우리 맡겨진 성도님들이 각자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누리고 또 전파하고 그렇게 하게 하는 게 목사의 가장 큰 사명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게 하는 것, 그게 이제 목사로서의 가장 큰 과제이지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지요. 목사님들도 참 많은 고민들을 하십니다. 좋은 프로그램, 양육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어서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양육을 많이 받으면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 또 좋은 설교를 많이 들으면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 봉사를 많이 해가지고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는 걸 통해서 신앙이 성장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이 다 부분적으로 필요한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생각해 보면 결국은 성도 개개인의 마음밭을 어떻게 준비시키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잠언을 우리가 읽어보면 잠언에 여러 아주 훌륭한 교훈들이 많죠. 근데 잠언의 훌륭한 교훈들 중에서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 뭐냐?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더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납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잠언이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게 참 우리가 살아가는 지혜입니다. 신앙생활하는 지혜지요. 신앙생활도 결국은 우리가 이 마음을 어떻게 훈련하고 마음을 어떻게 잘 다스리냐, 어떤 이상한 사이비 단체에서 막 마음 수련 이런 거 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신앙이 성장할 수 있는 마음을 잘 준비하느냐, 그 싸움이 참 중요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잠언의 메시지가 그렇게 마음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신다면 신약에 와서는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 오늘의 본문이 우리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본문은 흔히 우리가 이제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비유를 들어서 자기가 전하고 싶은 말씀을 이제 설명을 하시는 거죠. 여기 본문에 보면 이제 네 가지 밭이 나옵니다. 첫 번째 밭은 길가, 두 번째 밭은 바위 위에 떨어진, 세 번째 밭은 가시덤불 속, 네 번째 밭은 좋은 땅. 여기에 각각 네 가지 씨가 떨어지는 토양, 밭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하필 예수님께서 이렇게 네 가지를 들어 설명하셨을까? 예수님은 굉장히 비유에 있어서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설명하는 데 있어서 비유를 들어서 아주 쉽게 설명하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때로는 잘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죠. 뭐 굳이 이렇게 네 가지 밭을 설명하시나 싶은데, 요건 당시 1세기 이스라엘 사람들이 딱 들으면 아, 지금 요거 말씀하시는 거구나 하고 알 수 있을 만한 비유입니다. 그 당시 밭 농사 짓는다는 건 이런 식으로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 농사 지을 만한 밭이 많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을 것 같지만 꽤 있습니다. <laughs> 이스라엘 평야나 이런 데 가보면 꽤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 민족을 흔히 산지 민족이라고 부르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이 평안했을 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 이스라엘 땅이 침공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평야 같은 데서 지금 뭐 농사도 많이 짓고 하지만 여러 가지 그 평야들은 다른 이방 민족들의 점령당하던 때도 많고 하다 보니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밭농사를 짓는다는 거, 농사를 지을 때 뭐 어떤 밭이 발달했냐면 산지에다가 농사를 하는 게 발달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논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냐면 계단식, 우리 교과서에 많이 배우기도 했죠. 이 테라스식이라고. 그래서 계단식 논, 계단식 밭 요런 게 많이 발달을 했습니다. 그 당시는 지금처럼 뭐 모내기하고 밭이랑을 잘 갈고 뭐 이런 농사 기술이 많이 발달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농사를 짓느냐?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대충 처음에 밭을 갑니다. 근데 가는데 우리처럼 이랑을 만들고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씨가 뿌려질 수 있을 만큼 땅이 딱딱하지 않을 만큼 그냥 밭을 휘집는 거예요. 뒤집습니다, 막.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씨를 막 뿌립니다. 그냥 여기저기 씨를 막 뿌려요. 그리고는 어떻게 하느냐? 다시 흙을 막 뒤집습니다. 뿌려진 씨가 속으로 들어가라고.
그렇게 하고는 어떻게 하느냐? 목자들이 양이나 염소를 이끌고 밭을 막 지나가게 합니다. 동물들이 막 밟아가지고 씨가 조금 더 밑으로 들어가게 하려고. 그렇게 하면 이제 밭농사가 이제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이제 자연에 달린 거예요. 하나님께 달린 겁니다. 비가 오고 싹이 나고 하는 것들은. 근데 이제 계단식 논이다 보니까, 이 밭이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비가 오면 좋은 흙들은 밑으로 이렇게 좀 쓸려 내려갑니다. 곱고 좋은 흙들은 쓸려 내려가다 보니까 위쪽이랑 아래쪽을 경계하는 담 근처는 좋은 흙들이 많이 쓸려 내려와서 거기는 좋은 땅이 됩니다. 그런데 그 논 사이를 지나다니려고 하다 보니까 그 논 사이사이에는 또 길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게 본문에서 말하는 길가입니다. 이 밭과 밭 사이를 다니는 길이지요. 그리고 그렇게 뭐 열심히 관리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농부의 손이 잘 안 가는 논의 가장자리들, 거기에는 가시덤불이나 이런 조금 잡초들이 꽤 자랍니다. 그리고 좋은 흙들이 밑으로 이렇게 다 쓸려 내려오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비교적 위쪽 밭들은 좋은 흙보다 돌들이 더 많습니다. 흙들이 막 쓸려 내려오니까. 그래서 밑에 쪽은 아주 좋은 땅들이 잘, 그것도 쓸려 내려오는 근처에는 좋은 밭들이 만들어지고, 손이 잘 안 가는 데는 가시덤불이 나기도 하고, 여기저기 다니는 데는 길가가 되기도 하고, 저 위쪽은 비교적 좀 돌도 많고 그렇게 좋지 않은 밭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농부가 우리처럼 모내기 하기 위해서 모를 길러서 심는 게 아니라 씨를 막 아무 때나 막 뿌리고 그리고 동물들로 밟게 하고 이런 농사를 하다 보니 농부가 그냥 아무 데나 씨를 막 뿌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떨어지기도 하고, 어떤 씨는 가시덤불 속에 들어가기도 하고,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지기도 하고, 어떤 씨는 저기 안 좋은 바위 위 돌이 많은 곳에 떨어지기도 하는 거죠. 그게 그 당시에 농사를 짓는 풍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네 가지 밭의 비유를 드신다. 이건 팔레스타인 지역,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고기에서는 당연히 사람들이 딱 떠올릴 수 있을 만큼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 당연한 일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고 계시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비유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은 뭐였을까? 예수님은 이 비유를 가지고 뭘 말씀하고 싶으셨을까 생각해 보면 이 비유를 말씀하신 배경을 오늘 본문 1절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 본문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세 12 제자가 함께 하였고. 자, 지금 예수님께서 뭐 하다가 이 비유가 나온 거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복음 전하시다가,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하는 그 하나님 나라의 선포와 복음을 전하시는 와중에 지금 이 비유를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비유는 뭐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냐? 하나님 나라 그리고 복음, 그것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잘 깨달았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위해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왜냐하니 4절에 보니까 동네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으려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무리가 있는 거죠. 근데 그 수많은 무리 중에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예수님께 나온 많은 사람들은 각자 저마다 다른 생각으로 예수님 앞에 나왔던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혹시나 병 고치시거나 귀신을 쫓아내시거나 그런 큰 이적 행하시지 않을까. 예수님이 그전에도 많은 이적도 행하셨거든요. 나병 환자도 고치시고 중풍병자도 고치시고 귀신도 쫓아내시고, 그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또 그런 놀라운 이적 행하시지 않을까. 그런 이적이 필요한 사람도 왔을 거고 그런 거 보고 싶은 사람도 왔을 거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지금 예수님의 운동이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모일 만큼 지금 굉장히 유행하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끄는 운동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예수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운동이 많은 사람들의 추종자를 만드는 운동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중에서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이 예수님이 혹시 메시아인가? 이 예수님, 이 운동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뭔가 붐을 일으켜서 이 나라를 좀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이 이방에 압제당하는 나라, 잘못된 종교 지도자들과 결탁된 이 나라를 좀 뒤엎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도 있지 않았을까? 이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 그걸 선포하기 위해 오셨는데 저마다 다른 목적으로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다 거기 앉아 있는 겁니다. 예수님 그게 보이죠? 그런 것들을 다 예수님이 아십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향해서 지금 이 비유를 드는 겁니다. 얘들아, 너희들 잘 들어봐라. 네 가지 밭이 있단다. 그러면서 한 밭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또 한 밭에 대한 이야기, 또 한 밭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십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뭘 그들에게 깨닫게 하고 싶으신 거냐면, 너희가 나는 지금 하나님 나라의 선포와 복음을 위해서 너희에게 전하는데 너희는 지금 어떤 마음밭이냐? 그들의 마음밭을 깨닫게 하고 싶으신 겁니다. 이 제자들에게도 그걸 알게 하고 싶으신 거지요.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에서 이러한 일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음을 알게 하고 싶으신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이 네 가지 종류의 일들이, 이 네 가지 종류의 마음밭들이 다 있었습니다. 잘 보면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회당에, 나사렛 회당에 처음 들어가셔서 예수님의 이제 사역이 시작되는 선포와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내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다 하면서 내게 주의 성령이 임하시게 된 이유가 뭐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를 선포하기 위함이다. 이러면서 예수님의 사역이 앞으로 이렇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막 설교를 하셨습니다. 근데 그 설교 듣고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느냐? 저 사람 지금 쟤 지금 뭐 하는 거야? 저 사람 요셉의 아들 아니야. 우리가 다 아는 요셉의 아들 아니야. 그런데 예수 저 사람이 뭘 할 수 있다고 그러는 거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이 취임 설교와도 같은 그 말씀을 거절합니다. 다 예수님을 아유 요셉의 아들 뭐 할 수 있다고 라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지요. 이게 마치 길가에 떨어진 씨 같은 겁니다. 그냥 길가에 흩뿌려진 씨처럼 자기들의 판단, 그걸 가지고 마귀가 와서 금방 물어갑니다. 전혀 말씀이 들어갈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그런 마음밭들이 있었죠. 그때도 하나님 말씀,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선포하셨지만 그렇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또 누가복음 7장 36절 이하에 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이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자기 집 식사에 초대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예수님을 바리새인이 식사 자리에 초대했다라는 건 바리새인이 일단 예수님에 대한 호의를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은 마음에 초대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굳이 집에 초대해서 식사까지 하면서, 여러분 유대인들이 식사를 나눈다는 건 굉장히 친밀히 교제하는 자리거든요. 이렇게 누워서 서로 음식을 나누면서 그렇게 친밀한 교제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다라는 호감으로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청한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지요. 바리새인이 그것을 흡족하게 듣습니다. 근데 그게 딱 걸리는 일이 일어나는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느냐? 향유 옥합을 한 여인이 깨트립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예수님의 발에 붓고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그걸 보고는 이 바리새인의 마음이 딱 닫힙니다. 아, 이게 뭐야? 지금 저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 알지도 못하는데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 라면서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던 그 말씀이 그에게 뿌려지기는 했지만 금방 그 예수님의 말씀이 그 속에서 사라져버립니다. 이게 마치 바위 위에 떨어진 씨 같은 거지요. 혹시나 내 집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어? 이게 혹시 나한테 안 좋게 작용하면 어떡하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그러면서 예수님의 복음에 대한 말씀, 그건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립니다. 이런 바위 위에 떨어진 씨 같은 마음밭을 예수님은 경험하셨습니다. 또 누가복음 8장 31절 이하 보면 예수님께서 이 세대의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너희가 요한이 왔을 때에는 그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기괴하게 행동하는 것을 보고 귀신 들렸다고 하더니, 인자, 즉 예수님이 와서 먹고 마시고 죄인들과 더불어 하니까 저 사람은 먹고 마시는 길을 탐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나를 모함하느냐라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가시덤불 같은 마음밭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비난했던 건 누굽니까? 즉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그 당시에 종교적인 기득권 가진 사람들이 세례 요한도 인정하기 싫고 예수님도 인정하기 싫은 겁니다. 왜냐? 백성들이 다 그 사람들 따르니까 그 사람들 인정해버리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기득권을 다 포기하고 혹시나 다 빼앗길 것 같이 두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을 모함할 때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저 사람 귀신 들렸다 그러더니, 예수님이 오셔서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니까 저 사람 먹고 마시기 탐하는 사람이라고 또 모함합니다. 이런 사람은 말씀이 그 속에 뿌려져도 자기들의 욕심, 자기들이 쌓아왔던 종교적인 기득권, 그거 포기하기 싫어서 그 말씀을 금방 거절하는 가시덤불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나 마음밭이 좋은 사람도 분명히 있었지요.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백부장 같은 로마 군인이었지만 예수님 앞에 자기 종 때문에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나올 수 있을 정도의 선한 마음도 있었고, 예수님이 그거 보시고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했는데, 예수님, 나도 내 부하한테 명령하면 다 듣습니다. 주님 말씀만 하셔도 될 줄 압니다. 라는 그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사람도 있었고, 바로 전에 나왔던 예수님의 제자 세리 마태, 세리 레위. 여러분, 이 사람 자기가 죄인이었지만 그 죄 가운데 거하는 삶이 있었지만 주님의 말씀이 뿌려졌을 때 즉시로 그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던 사람.
뿐만 아니죠. 오늘 본문 2절과 3절에 보면 여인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우리 2절 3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2절 3절 시작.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자, 이 여인들의 이름은 다른 복음서들에도 종종 등장을 합니다. 근데 누가복음은 이 여인들의 이야기가 다른 복음서들은 저 뒤에 가서야 등장하지만 아주 초반에 등장을 합니다. 왜냐? 지금 이 이야기를 예수님의 마음밭 이야기와 연결시켜서 하십니다. 이들은 좋은 땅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여인들이 자기의 소유를 팔아서 자기의 소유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깁니다. 말씀이 뿌려졌더니 주님의 하나님 나라의 복음과 선포가 이루어졌더니 이들 속에서 열매 맺는 일들이 일어나더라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이걸 쭉 보다 보면 여러분, 이게 사람의 신분이나 사람의 지식 수준이나 그들의 환경에 따라서 그 사람이 열매 맺고 열매 맺지 않고가 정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훌륭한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했고 얼마나 높은 지식 수준을 가지고 있고 얼마나 많은 이적과 기사를 경험했고, 여러분, 그게 열매 맺는 삶에 별로 영향력을 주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그들의 마음이다. 마음밭, 그게 어떠냐 하는 거에 따라서 그들의 삶에 열매 맺는 수준 자체가 달라지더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지요. 오늘로 치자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좋은 교육 프로그램과 얼마나 막 훌륭한 목사님의 설교를 내가 많이 들었고, 내가 얼마나 선교도 많이 했고, 내가 얼마나 종교적인 경험도 많이 했고, 여러분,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게 꼭 결정되지 않더라 하는 거죠. 우리가 주님 앞에서 정말 제대로 된 신앙을 가지고 싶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정말 열매 맺는 삶을 살고 싶다면 우리가 정말 돌아보고 점검하고 애써야 될 것은 나는 도대체 어떤 마음밭인가 하는 걸 우리가 계속 들여다봐야 되는 거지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해도 영적 성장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동일하게 오늘도 뿌려집니다. 주님의 말씀은 그 당시 농부들이 이곳저곳 구분 없이 막 뿌려대던 것처럼 모든 사람에게 여기저기 막 오늘도 멈추지 않고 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 보면 신앙생활을 얼마나 했건 간에 영적인 성장 속도가 다 다른 걸 보게 됩니다. 왜 그렇게 다를까? 금방 신앙생활을 시작했는데 막 신앙이 쑥쑥쑥쑥 자라나는 사람들도 있고, 이 사람은 모태신앙으로 몇십 년을 신앙생활을 했는데 신앙이 도저히 변하지 않는 걸 보게 될 때도 있습니다. 무슨 차이일까? 똑같은 주일 설교도 듣고, 물론 양육이 조금 더 받고 안 받고의 차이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양육 받고 말씀 듣고 한 걸로는 훨씬 더 많이 한 사람들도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어디서 차이가 나는 걸까? 생각해보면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받을지, 마음을 어떻게 준비하느냐, 그 마음의 차이가 아닐까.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자기 선입견, 자기 가치관이라는 단단한 돌 위에 뭔가 뿌려지니까 그게 아무것도 들어가지 못하고 금방 마귀가 빼어서 갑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말씀이 뿌려지기는 뿌려지는데 세상의 근심과 걱정이 우리를 다 집어삼키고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지긴 뿌려졌는데 세상에 나아가면 그 말씀이 어디 갔는지도 모르게 수많은 걱정과 근심에 늘 또 사로잡혀서 한 주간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졌는데 그게 내 이익, 내 삶과 내가 저렇게 살면 손해볼 것 같은데, 내가 저렇게 살면 내 삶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아지지 않을 것 같은데 라는 그 걱정 때문에, 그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려 하지 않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얼마나 말씀을 많이 듣고 얼마나 훈련을 많이 받고 얼마나 신앙생활을 오래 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마음밭을 준비하느냐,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중요하더라 하는 것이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을 배제하고 죄악된 것들을 좀 끊어내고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질 때 내가 반응할 수 있을까? 내 마음을 늘 점검하며 돌아볼 수 있는 사람. 내가 지금 혹시 가시덤불 같은 마음 아닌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도 전혀 자라지 못하게 다른 많은 것들로 에워싸져 있진 않은가? 내가 내 가치관과 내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와도 전혀 뿌리 내리지 못하는 길가와 같은 마음밭은 아닌가?
내가 여러 시험과 환난과 고통이 오면 그거에 매몰돼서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이 붙잡지 못하는 사람은 아닌가? 우리가 기억할 건 여러분, 씨가 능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 복음의 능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를 변화시킬 만한 충분한 능력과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할 만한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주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지 않는 것은 우리의 마음밭이 온전히 준비되지 않고 여전히 내 기준과 내 판단과 세상의 걱정과 근심과 수많은 가시덤불과 돌과 길가 이런 밭들로 말미암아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뿌리 내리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 여러분의 마음밭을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밭인 것 같으십니까? 여러분은 열매를 얼마나 맺고 계신 것 같습니까? 내가 주님의 말씀이 뿌려지면 그 말씀을 내 삶에 정말 확 심겠다는 결단과 그 준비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아무거나 떨어져서 그냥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하듯이 우리들의 마음밭이 주님 앞에 전혀 좋은 밭으로 준비되지 못한 것은 아닐까 한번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성경에 나오는 그 수많은 믿음의 위인들이 그저 부러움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도 그런 영적인 성장을 이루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도 주님 앞에서 그런 칭찬받고 싶습니다 하는 마음밭으로 준비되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시고 주님이 이적을 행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너는 어떤 밭이냐 라고 묻고 계십니다. 오늘 그 물음 앞에서 하나님, 제가 좋은 밭으로, 이 마음밭이 좋은 밭으로 준비되어지기를 결단합니다 하며 결단의 기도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